안녕하세요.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 지금 8시를 조금 지났고요. 이곳은 강화에 있는 매음리 수로입니다. 수로 폭이 약 30m 정도 되는 좁은 폭을 갖고 있는 수로이고요. 와보니까 지금 대체로 수로들이 다 말풀로 뒤덮여 있습니다. 보시면 뭐 찌 하나 세울 공간이 없을 정도로 말풀이 뒤덮여 있고, 말풀을 조금 걷어내고 자리를 만들어서 낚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낚싯대는 1.6칸 두 대를 펼쳤습니다. 지금 보시면 <laughs> 이곳이 살짝 어느 분이 낚시하시면서 말풀들을 조금 제거를 해 놓으신 자리가 있어서 제가 아침에 와서 조금 더 좌우로 넓혀서 지금 두 대를 펴놨습니다. 이곳 수심이 지금 한 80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강화 수로의 대부분 연안이 지금 보는 것 같이 올록볼록한 그런 구조물들로 수로를 다 정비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경사가 크기 때문에 발판을 하나, 작은 발판을 놓고 의자를 놨습니다. 그래서 뭐 낚시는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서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끼는 글루텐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쌍포로 글루텐 집어낚시를 기본으로 할 계획인데요. 이곳이 한 6시 전후로 붕어 개체수가 많은 곳입니다. 근데 오늘 입질을 해줄지는 미지수이긴 한데 그 정도 되는 붕어들 집어해서 낚시를 하고자 합니다. 글루텐 두 가지인데요. 마늘 글루텐하고 포테이토를 두 개를 섞어서 집어도 좀 하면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마늘 글루텐 1에 포테이토 2, 그리고 물은 2.5 이렇게 넣어서 지금 준비를 해 놨습니다. 물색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편이고요. 적당합니다. 그 맛도 그렇다고 물색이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하지만 좌우에 말풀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물색이 좀 맑아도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은 생각인데, 지금 제가 대펴고 미끼 넣고 한 10분쯤 지났는데 아직 찌에 건드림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좀 집어를 하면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9시인데요. 바로 앞에 보면 배스가 돌아다니고 <laughs> 있습니다. 지금 한 서너 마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이 배스들이 움직이는 걸로 봐서 아마 배스 이 피딩 타임이 끝나야 붕어 입질이 들어와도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최소 10시 넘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글쎄요. 지나서도 입질이 없을 수도 있고, 근데 조금은 아마 아침 일찍 입질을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의외로 배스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찌 밑으로도 가고요. <laughs> 발 앞에서도 왔다 갔다 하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어? 옳지. 야, 우와. <laughs> 네, 한 8치 되는 붕어가 한 수 나왔습니다. 아, 이 녀석 이제 산란을 마친 붕어 같습니다. 지금 10시 30분이 이제 되고 있습니다. 거의 2시간 반 만에 붕어 한 수가 나왔는데요. 예측하기로 한 10시는 지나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대체로 예측하던 시간 정도에 나왔습니다. 거의 한 2시간 넘게 입질이 없어서 야, 이거 오늘 또 꽝 치는 거 아니야? 하는 <laughs> 생각하고 있는 참에 붕어가 나와서 다행입니다. 슬그머니 옆으로 가져가는 입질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 사용하는 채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레찌 45cm 정도 됩니다. 이게 3.3g 짜리, 그리고 원줄은 세미플로팅 2.5호. 아래쪽 채비 구성은 가변 채비입니다. 위에 홀더가 있는데 여기 있는 봉돌들을 다 아래쪽으로 옮겨서 끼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도래에다가 목줄을 30cm 목줄을 달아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바닥에서 슬로프가 되는 형태로 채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전에 나왔던 붕어가 찌를 슬그머니 이제 끌고 가는 입질로 나타났는데요. 입질은 꼭 끌고 가는 형태만 나타나지는 않고요. 올림 입질도 같이 나타납니다. 목줄이 30cm로 길기 때문에 봉돌이 먼저 바닥에 닿고, 그 다음 이제 목줄이 그 다음에 내려와서 놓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말풀이 조금 있는 곳에는 말풀 위에 걸쳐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그대로 놓고 낚시를 합니다. 그러면 그 말풀 안에 묻히는 확률은 조금 줄어들거든요. 조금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라면 입질을 내림 입질로 나타날지 올림 입질로 나타날지를 정확하게 예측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 대신 이제 지금 현재 구성처럼 하면 이물감도 적고 바닥에서 바늘을 살짝만 건드려도 다 표현이 됩니다. 그 상황을 읽기에 굉장히 좋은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이 잔씨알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 기대했던 거에 비하면 입질이 지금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곳이 수심이 많이 나올 때는 거의 2m 가까이 수심이 나오는데 지금은 대체로 보니까 한 90cm 정도 수위를 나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1m 이상 물이 빠진 상황입니다. 지금 뭐 논의 주변에 보면 모내기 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이제 수로에 물들을 지금 쓰고 있어서 수위가 많이 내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 <laughs> 야, 조용하더니 한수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깨끗한 7치 붕어가 나왔네요. 지금 상황이 썩 좋지 않은데 그래도 <laughs> 붕어 한 수 더 나와서 다행입니다. 역시 찌를 가져가는 입질로 나타났었고요. 뭐 가져가든 올려주든 붕어 나오면 됩니다. 저는. <laughs> 입질만 좀 자주 해줬으면 좋겠다. 지금 제가 1.6칸대를 쓰고 있어서 짧은 데다 보니까 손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요즘이 농사를 위해서 수문 조작이 잦죠. 제 옆에 조그만한 아마 이제 양수형 각지가 하나 있는데 그것도 지금 수문을 여시는 건지 닫는 건지 <laughs> 조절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후 2시입니다. 철수 준비를 다 했습니다. 오늘 제가 8시에 이곳에 와서 붕어는 7치 한 마리, 8치 한 마리 두 수밖에 못 낚았는데 배스들이 왔다 갔다 하고 조금 여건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붕어 입질 보고 두수 손맛 볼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강화 일대 수로들에는 지금 말풀들이 꽉 차 있습니다. 강화 말풀 성장 속도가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빠르죠. 그리고 지금 모내기가 한참이어서 수로에 펌프로 물들을 많이 빼고 있어서 수위가 나오지 않는 곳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강화 지역 수로들 지금 낚시하기가 만만치는 않은 것 같고요. 오늘 저는 이곳에서 배스들이 포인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 그래도 기대감이 떨어졌던 것에 비해서는 두수 입질 보고 붕어 만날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낚시하고 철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